너네 혹시 신태일 영상 봤어?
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. 뿌잉뿌잉.
이게 아주 인기가 좋네요. 오랜만에 태일이랑 만나가지고 많은 얘기를 나눴고 얘가 좀 많이 힘들어하더라고. 그냥 좀 불쌍해. 태일이를 보면 좀 이제 뭐라 그래야 될까? 뭔가 연민의 정을 느껴요. 진짜 이렇게 정상까지 갔던 사람이 뭐 방송감이 퇴물돼가지고 망한 것도 아니고 뭔가 방송을 못해서 퇴물이 됐다는 게 굉장히 안타까워요. 개새끼. 정말 좀 안타깝고, 난 태일이가 어떻게 보면 좀 불쌍하기도 해. 왜냐면 좀 내가 분명히 얘들아 태일이한테 이런 말을 했어. 무슨 말을 했냐면, 방송이 내가 처음으로 하는 말인데 내가 푸어랑 방송하지 말라 그랬어. 예전에 옛날 지금 뭐 요즘에 아프리카 보시는 모르겠지만 3년 전에 어떻게 보면 아프리카TV 보셨던 분도 알 거야. 맨날 푸어를 데리고 왔어 그때. 근데 푸어랑 만나면 막 쌍욕을 받고 뭐 느, 으 하면서 뭐 패드립 날리고 그러더라고. 내가 그래서 전화로 내가 근데 존나 소름 돋았던 게 뭔지 알아? 정지 먹은 전날 내가 그런 말을 했어, 태일이한테. 근데 내가 전화 끝나고 다음 날 때 영정을 먹었어요. 나 분명히 푸어랑 하지 마라. 너 이러다가는 분명히 정지당한다. 씨발 새끼야. 어? 너 또 정지당할래 병신아? 그러면서 내가 분명히 그런 말을 했어. 근데 나보고 뭐라 하는 줄 알아? 형, 나 견제해? 형, 지금 이 정도 수위면 정지 안 당해. 걱정하지 마. 나한테 그런 말을 했어. 그러다가 다음 날 때 윤태랑 패드립 대전하다가 바로 정지 먹었어요. 그러니까 불쌍해. 그러니까 내 말을 믿었어야 돼. 그러니까 옆에서 태일이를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수위가 높으면 좀 잡아주는 사람이 필요해요. 솔직히 여러분들 아프리카TV BJ도 매니저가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듣보들은 매니저가 없어. 근데 어느 정도 메이저 비전 남순이나 K 보면 매니저가 있잖아. 봉준이나. 그러니까 매니저가 있어야 돼. 내가 신고를 했냐고요? 그걸 어떻게 알았죠? 저도 한번 신고를 했습니다. 왜냐면 그때 좀 이제 태일이가 또 내 유일한 경제 상대였기 때문에 부캐로 들어가서 이 새끼 패드립이 난무합니다. 아프리카TV가 여기까지 떨어졌나요? 빠른 조치 부탁드립니다. 농담이에요. 아이, 농담입니다. 내가 진짜 그랬겠습니까? 아니 씨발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시고. 내가 좋아하는 동생이에요.
그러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주관적인 제 객관적인 생각입니다. 예? 지금 특사는 안 하고 있잖아. 근데 내가 생각하기로는 어떻게 보면 상하데이도 나 때문에 만들어진 것 같긴 해. 그건 잘 운영자님 생각은 모르겠는데 내가 풀어졌을 때 어떻게 보면 나로 인해서 풀어진 것 같거든요. 근데 이번에도 똑같아. 지금 어떻게 보면 특사가 있으려면 코트 형이 아프리카로 돌아온다고 운영자님께 말해야 돼. 그래야지 특사가 생겨. 그게 아니면 내가 볼 때 특사 없을 것 같아. 테리가 풀릴 수 있는 가능성은 없어. 코트 형이 만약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프리카TV에 돌아오겠습니다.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운전이 한번 봐주십시오. 그러면 어? 알았어. 특사 열어줄게. 어? 개새끼야 좀만 기다려봐. 그러면서 내가 뭐 특사 나올 것 같은데 코트 형은 올 생각이 없잖아요. 그 형님도 진짜 대단해요. 그렇게 어떻게 보면 진짜 자기 주관대로 밀고 붙이는 사람이 딱 두 사람이 있는데 유신코트야. 진짜 자존심 안 굽히고 어떻게 보면 영접 먹었어? 난 다른 데 가면 되지 씨발. 약간 이런 마인드. 그냥 깡이 대단한 것 같아요. 이 두 사람은.